안녕하세요, 나나입니다. 오랜만이네요. <laughs> 아무래도 몸이 점점 나아지면서 본업이 점점 바빠지고 있어요. 그래서 본업에 충실하다 보니까 가게에 그동안 소홀했어서 본업에 충실하다 보니까 조금 유튜브를 찍거나 이럴 시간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원체 건강에 대한 병을 같이 이겨내는 과정에 대한 유튜브를 했었던지라 지금 그렇게 딱히 그때만큼 공유할 것도 없는 것 같아요. 그냥 똑같은 일상을 보내고 있으니까 아침에 출근해서 일하고 <laughs> 퇴근해서 운동하고 집에 가고 이런 정직한 삶을 살고 있거든요, 저는. 술은 안 마시고 있어요. 한 잔도 안 마시고 있고, 술, 담배는 당연히 안 하고, 먹는 거는 근데 하루 야채양을 채우려고 노력하는 편이고요. 야채는 좀 자주 먹으려고 하고, 고기를 좀 자주 먹어야 되는데 제가 고기를 별로 안 좋아해서 <laughs> 고기 요즘 좀 입맛이 떨어졌어요. 그래서 챙겨 먹는 게 조금 부실하긴 한 것 같아요. 제가 다시 잘 챙겨 먹어야 될 텐데 이렇게 사람이 멀쩡해지면 <laughs> 또 올챙이적으로 생각 못하고 <laughs> 이런답니다. 잘 챙겨 먹어야죠. 이제 3개월 정도 지난 것 같아요. 항암 끝난 지 3개월 정도, 약물이 다 몸에서 빠져나간 지 한 3개월 정도 된 것 같은데, 언제 내가 항암을 했었던 사람이었나? 약간 싶을 정도로 컨디션은 굉장히 많이 좋아졌고요. 그냥 머리카락? 내가 환자인 거를 기억할 수 있는 건 머리카락 정도? 몸도 보면은 이렇게 붓기가 완전 다 빠졌어요. 그래서 수술하기 전이랑 똑같아졌고요. 그래서 그런 이제 외형적인 스트레스는 더운 거, 가발 더운 거 빼고는 없는 것 같아요. 진짜 그 스트레스가 진짜 엄청 심했거든요. 이 붓기가 빠지기는 하는 건지, 언제까지 이 상태로 있을지 내 스스로도 견디기 힘들고 받아들이기 힘들었었는데, 진짜 의사 선생님 말대로 이제 환자분들, 선배님들 <laughs> 말대로 시간이 지나니까 다 해결될 문제였어요. 근데 그 순간에는 참 견뎌내기 힘든 문제들인 것 같긴 해요. 그 시간에 내가 머물러 있다랄까? 멈춰 있다랄까? 약간 그런 느낌이라서 지나지 않을 것 같은? 약간 그런 절망감 같은 거죠. 근데 시간이 다 해결해 진답니다. 그러니까 나를 사랑해주고 믿어주세요. 금방 나로 다시 돌아오니까.
저는 고객님들이 힘이 많이 되어줬어요. 그러니까 사람 사이에서 상처도 많이 받았지만, 사람 때문에 <laughs> 상처도 많이 받았지만 사람의 위로가 가장 컸던 것 같아요. 주변에 있던 사람들, 가족, 친구, 지인, 후배, 제자, 그 주변 가게 사장님들, <laughs> 모든 분들, 고객님들 다 저한테 따뜻하게 대해주시고 해서 힘이 났던 것 같고요. 그래서 좀 젊고 그러니까 좀 더 빨리 좋아지지 않았나. 젊은 암 환자의 단점은 진행이 빠르다는 건데요. 저도 암이 원래 하나였다가 막 두 개가 되고 막 그랬었는데 더 커지고 그랬었는데 장점은요, 회복도 빠르다는 거예요. 그리고 항암 끝나고 피부 건조하시다는 분들 되게 많으신데 저도 피부 엄청 건조했었거든요. 피부 엄청 건조했었는데 태닝할 때 바르는 로션이 있어요. 그런 로션을 바르니까 그게 고보습이거든요. 그래서 태닝하고 바르는 그 보습 로션을 바르니까 좀 그런 부분은 빨리 사라지긴 했어요. 저는 일부러 제가 태닝할 때 쓰는 로션을 사려고 산 게 아니라 저희 언니가 이제 바디 프로필 찍느라고 태닝할 때 사놓은 로션이 있는데 그게 이제 너무 고보습이라 좋았던 거죠. 그래서 이제 저한테 권해줘가지고 언니가 줬어요. <laughs> 줘가지고 쓰게 되었죠. 쓰게 되었는데 끈적임도 하나도 없고 가볍고, 저는 일단 끈적인 거 너무 싫어해가지고 가볍고 괜찮더라고요. 근데 브랜드가 어디고 이런 건 잘 모르겠어요. 제가 산 게 아니라서 <laughs> 언니가 준 걸 그냥 써본 거라서 지금 그걸로 바디 관리는 하고 있고, 보시다시피 제가 암 환자라고 이야기를 안 하면 거의 티가 안 날 정도의 지금 외형적인 <laughs> 모습이어서 거의 처음 저를 보는 신규 손님 같은 경우에는 모르는 경우가 많고, 고객님들도 오래 아셨던 고객님들도 이제는 환자 안 같다고 많이 좋아 보인다고 다행이라고 이야기해 주시고 계세요. 마음도 확실히 몸이 나아지니까 마음의 병도 사라지는 것 같아요. 마음이 진짜 우울하고 힘들고 현타라고 하죠. <laughs> 되게 많이 왔었는데 지금 좀 전처럼 돌아온 것 같아요. 컨트롤할 수 있는 정도? 감정 기복이 아예 없진 않지만 그 전보다 오히려 좀 잔잔해진 느낌? 왜 진짜 아픈 만큼 성숙해진다고 하잖아요. 그 말은 진짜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더 큰 경험을 한 만큼 나의 깊이도 조금 더 깊어진 느낌? 이제 화나는 일도 없고 좀 더 한 번 더 생각해보게 되고 즐겁고, 일단 일하는 게 너무 즐거워요. 그때는 막 힘들고 지치고 쉬고 싶다 막 그런 감정이 늘 몇 년 동안 지속되어 오는 기분이었었는데 지금은 아, 일하고 싶다. 그리고 일하는 거에 감사하고 행복하고 그런 상태네요. 아직도 카페에 가끔씩 들어가요. 그 환우들 카페에 들어가는데 이제 저처럼 비슷한 과정을 겪고 계신 분들의 글에 댓글도 남기고 위로도 해주고 저보다 안 좋은 기수를 가진 사기암 환자들에게 위로의 글도 쓰고 해요. 근데 확실히 예전보다 덜 들어가지긴 하죠. 내가 필요가 덜하니까. 근데 그러다가 이제 문득 그런 글들을 많이 봐요. 재발했다. 3년 검진을 통과하지 못했다. 2년 검진을 통과하지 못했다. 젊은 암 환자들한테 그런 글을 볼 때면 심장이 쿵 하고 내려앉는 것 같죠. 나에게도 언제든 일어날 수 있는 일이고 조심한다고 해서 일어나지 않는 건 아니니까. 그냥 확률을 조금 낮춰주는 거긴 하지만 장담할 수는 없는 일이니까 항상 마음의 준비를 매일매일 하고 살아요. 그러니까 신경을 안 쓰는 것도 있는데, 그러니까 생각을 안 하려고 하는 것도 있는데, 아, 나는 언제든 그렇게 될 수도 있어 라는 생각을 하고 살아요. 그러니까 오히려 그거 하고 사니까 불안하다기보다 좀 더 집중하게 되고 즐기게 되는 것 같아요. 내가 오늘을 살 수 없다면, 내일을 살 수 없다면, 오늘 이 사람을 만날 수 없다면, 함께 할 수 없다면, 그냥 이렇게 생각하면서 하루하루 지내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직도 부모님한테 매일 <laughs> 전화를 해요.
그랬더니 아빠가 엄마한테 그러셨다는 거예요. 제가 돈이 필요하냐고. <laughs> 제가 돈이 필요해서 전화가 자주 오는 것 같다고 아빠가 엄마한테 그러셨다고 하시는 거예요. 이런 우픈 에피소드, <laughs> 우픈 해프닝이 일어났다니까요. 그러니까 진짜 얼마나 전화를 안 했으면. 전화가 매일 하니까 제가 수술 후에 전화를 이제 느낀 게 많아서 전화를 매일 드렸던 건데 아빠 입장에서는 이제 제가 전화를 너무 매일 하니까 내가 뭐가 필요한데 말을 못 하고 있나? 이렇게 오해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이야기는 이제 했죠. 아빠 아니야. 그냥 내가 아빠를 걱정하고 사랑하고 있다는 걸 매일 말해야지 후회가 없을 것 같아서 매일 표현하는 거야. 의도는 없어. <laughs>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라고 이야기를 해드렸죠. 안 그래도 <laughs> 늘 걱정하시니까 제 걱정은. 그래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그냥 예전에 저로 돌아왔어요. 예전에 저로 돌아왔고 수술 전에 저로 돌아왔어요. 생각해보면 거진 1년 정도 걸린 거죠. 암 판정 받고 수술하고 항암하고 원래 나로 돌아오기까지는 지금 한 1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암성 통증은 있어요. 근데 그거는 가끔씩 늘 아픈 건 아니지만 가끔씩 이제 수술을 해낸 부위가 아프고 저리고 이런 느낌은 있죠. 그리고 타목시펜 때문에 근육통이 계속 있어요. 불면증도 계속 있고. 근데 정말 다 그것도 그냥 어떻게 보면 다행이라고 생각하는 게 암이 나에게서 덩어리가 떨어져 나가서도 다행이고, 타목시펜 부작용이 다른 분들, 심한 분들은 막 계속 토하고 그러신대요. 근데 저는 그 정도는 아니어서 견딜 수 있는 정도의 부작용이어서 그것도 다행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모든 것에 감사하면서 조금 더 심적으로 높아진, 삶의 질이 높아진 삶을 살고 있습니다. 일은 줄였어요. 일은 줄였고 운동을 늘렸고 <laughs> 일을 좀 줄였죠. 그리고 사람들이랑 만남 자체는 약간 지금 자제하고 있는 게 제가 괜찮아졌다고 생각을 하고 일상으로 돌아오기는 했지만 아직 사람들과의 대면 관계는 건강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가지고 심신미약 상태라. <laughs> 그래가지고 좀 산에 사람을 만나기보다 쉴 때는 산에 많이 가요, 언니랑. 그래서 산에 가서 마음 정화, 그런 거 위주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 조금 더 마음이 평온해진 것보다 한 단계 더인 단단해지는 정도가 되면 그때의 사람들의 관계도 조금 더 넓혀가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면서, 일단 내가 단단해야 되는 거니까 그렇게 생각하면서 지금은 나를 다시 쌓아가고 다독이는 단계라고 해야 할까? 지금은 그런 시기인 것 같아요. 항상 건강에 신경 써야 된다고 생각은 해요. 그래서 몸에 좋은 거를 딱히 엄청 찾아 먹진 않지만 몸에 안 좋다고 하는 걸 또 먹지 않아요. <laughs> 그래서 그냥 일반식 하고 있고, 일반식을 그냥 좀 골고루 먹으려고 해요. 생선 위주로 해서 골고루 나물 반찬 해서 골고루 먹으려고 하고, 하루에 <laughs> 지금 너무 귀찮아서 요즘에는 한 끼 이상 먹으려고 하는데 많아야 두 끼? 거의 하루에 한 끼 정도 먹는 것 같아요. 그 나머지는 토마토나 이렇게 과일 이런 걸로 대체하고, 잘 먹긴 먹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좀 입맛이 없네요. 더워서 그런가? 다른 분들은 식단을 어떻게 하세요? 세 끼를 다 드시나요? 근데 제가 원래 세 끼를 다 안 먹어가지고 세 끼 다 먹기가 힘드네요. <laughs> 잘 챙겨 먹긴 해야 되는데 참 진짜 식습관이 너무 고치기가 힘들어요. 운동을 하라면 더 하겠는데 운동도 힘든데 <laughs> 어쨌든 운동은 가면은 트레이너 선생님이 해주니까 어떻게든 할 수 있겠는데 식단은 정말 힘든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음식을 남기는 게 너무 싫어가지고 정기배송 같은 거 시켜 먹으면 남잖아요. 그런 게 너무 싫어요. 그럼 남아있으면 또 먹기 싫고 음식에 대한 욕구가 별로 없어가지고 그래서 좀 아직도 음식은 해결하지 못했어요. 음식에 대한 방법 찾으신 분 <laughs> 공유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코로나 풀리고 애도 바빠져서 좋아요. 사는 것 같아요. <laughs> 스트레스도 없고 회사에서 일할 때처럼 직원들이 있거나 회사 상사가 있거나 이런 거는 아니니까 혼자 일하니까 조절할 수 있어서 너무 편하고 일에서 받는 스트레스는 1도 없는 것 같아요. 그냥 더 일하고 싶다? <laughs> 더 바빴으면 좋겠다.
그래서 이제 저의 목표는 5년 안에 재발하지 않는 것과 이제 체중 유지하기. 체중이 늘면은 재발 확률이 올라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체중 관리하는 거랑 건물 사기. <laughs> 건물을 사야겠습니다. 월세를 내지 않는 가게를 사야겠어요. 그래서 작은 그냥 미용실 할 수 있는 평수의 가게를 살 수 있을 정도로 열심히 일하려고요. 모으다 보면 언젠가는 되겠죠 뭐. 그런 목표를 가지고 오늘도 열심히 살아가고 있습니다. 다른 분들의 하루는 어떠신가요? 치료 후에 어떤 삶을 살고 계신지 모르겠어요. 대부분 치료 과정이 끝나면 거의 다 본원 모습으로 돌아가니까, 제자리로 돌아가서 소식이 끊기는 경우가 많으니까 카페도 그렇고 유튜브도 그렇고 약간 그런 것 같아요. 잊고 사는 게 가장 좋으니까. 근데 저희 요즘 그냥 그렇습니다. 그렇게 그냥 평범하게 살고 있어요. 평범 사람들 속에 묻혀서 아무 일도 마치 없었던 것처럼 그렇게 살고 있어요. 좋아요. 조금 더 나를 사랑할 수 있게 되는, 내가 나를 사랑할 수 있게 되는 계기이지 않았나. 그래서 좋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다시 항암은 하고 싶지 않아요. <laughs> 항암을 두 번 하고 싶진 않아. <laughs> 주변에 진짜 많더라고요, 유방암이. 저처럼 젊은 유방암을 판정받고 젊은 분들, 환우들, 말이 오늘 왜 이렇게 꼬이지? 저처럼 젊으신 암 환자분들 힘내세요. 괜찮아지실 겁니다. 젊어서 더 절망적으로 느껴지실 수도 있는데 젊기 때문에 금방 이겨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밝게 지내시면 금방 밝은 날이 찾아옵니다.
다들 재밌고 즐겁고 값진 하루 보내시길 바라면서 다음 영상에서, 다음에 가야산 갈 거거든요. 가야산 갈 때 가가지고 재밌게 놀다 오는 영상 또 찍어볼게요. 요즘엔 동네 뒷산만 가가지고 <laughs> 딱히 영상을 찍을 만한 타이밍이 없었어요. 너무 낮은 산을 계속 가니까 그냥 동네 산보 정도? <laughs> 한 2시간 타니까 산보 정도밖에 안 돼가지고 이번에 시간 내서 쉬는 날 가야산 가기로 했거든요. 또 기대가 됩니다. 코로나도 걸려가지고 집에 감금도 돼 있었어요. 코로나 걸려도 멀쩡해요. 그러니까 암 환자분들 <laughs> 안 걸리시면 좋겠지만 혹여나 <laughs> 걸리시더라도 약 잘 먹으면 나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다들 건강관리 잘하세요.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